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선 두 번째 시간이자 주제 12, 사림의 성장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사림의 특징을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네 차례의 사화를 살펴볼 텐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은 기묘사화를 좀 중점적으로 알아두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는 붕당정치가 성립되는 과정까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신진사대부가 있었죠. 신진사대부가 두 개 파로 갈라집니다. 이성계를 지지하고 조선 건국에 협조했던 급진파 사대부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고려라는 틀 안에서 온건하게 개혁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던 온건파 사대부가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결국에 조선이 건국이 되죠. 조선 건국된 다음에 급진파 사대부들을 우리가 나라의 학문을 한다라는 뜻으로 관학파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한편 온건파 사대부들은 조선이 건국되고 나서 다 지방으로 뿔뿔이 흩어져요. 할 줄 아는 게 공부밖에 없었죠. 그래서 공부를 하고 나니까 제자들이 많아져요. 제자들이 숲처럼 많아졌어요. 이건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공부하는 사람들이죠. 선비잖아요. 선비. 선비가 숲처럼 많았다. 그래서 선비사자, 숲을 림자를 써가지고 사림파 또는 사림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권력을 잡고 있는 세력은 관학파였어요. 이들은 나라를 부유하게 하고 국방을 튼튼히 해야 된다. 부국강병을 추구하던 세력이었어요. 자, 한편 사림은 지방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국가 우리 건들지 마. 우리가 알아서 잘할게. 향촌자치를 지향했던 세력입니다. 자, 그러다가 이 관학파 중에서 세조의 쿠데타에 협조했던 세력을 우리가 훈구파라고 부르게 되는데, 세조의 쿠데타에 공이 있는 신하들한테 엄청난 상을 내려줘요. 그들을 훈구 세력이라고 해요. 여러분들 이렇게 뭐 국가에서 훈장 주고 그러잖아요. 그 훈자예요. 공훈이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한마디로 세조의 쿠데타에 협조했던 사람들이 국가 유공자가 됐다 뭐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비리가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림 세력들이 성종 때 3사에 많이 등용이 됐다라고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었는데, 언론기구거든요. 3사. 그래서 훈구 세력들의 비리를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권력을 잡고 있는 세력은 여전히 훈구 세력이었죠. 그래서 이 와중에 네 차례에 걸쳐서 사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참고로 사화할 때 사자가 넉사자가 아니고 선비사자예요. 그러니까 사림들이 화를 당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뭐 그럴 일은 없지만 여러분들 혹시 뭐 어떤 시험에서 사화를 써야 되는데 숫자로 4 이렇게 쓰면 아니, 그 틀린 거예요. 네, 그 넉사자가 아니거든요. 물론 네 번 일어나긴 했지만. 자, 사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총 4차례에 걸쳐서 일어나게 되는데 그 중에 두 번이 연산군 때 일어나요. 여러분 연산군 하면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까? 무섭죠. 폭군 뭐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쫓겨났잖아요, 결국에는.
자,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무오년에 일어났던 무오사화입니다. 자, 무오사화는 김종직이 쓴 조의제문에 의해서 일어나게 되는데, 조의제문 이렇게 선생님은 좀 읽고 싶어요. 의제라는 이제 예전 중국의 왕이 있었어요. 어린 왕이었는데 항우한테 죽거든요. 초한지 여러분들 들어봤나요? 초한지. 초나라와 한나라. 그래서 결국은 한나라가 이겨가지고 이제 한나라로 쭉 이어지고 고조선 멸망, 그 한나라의 라이벌이었던 게 초나라거든요. 근데 그때 어린 왕인 의제가 항우에 의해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이 한참 지나서 이제 지금 조선시대잖아요. 벌써 한 거의 뭐 한 1500, 600년 지났을 시기인데, 이 의제를 조문하는 글을 쓴 거예요. 김종직이라는 사림이. 근데 이게 이제 발각이 되죠. 그리고 이제 연산군이 이거를 트집을 잡습니다. 항우는 나쁜 놈이고 의제는 불쌍한 놈인데, 그렇다면은 가만히 있어 보자. 이거 뭔가 좀 비유를 한 것 같은데, 뭔가 상황이 우리 선조인 세조를 비판한 거라고 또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세조가 단종을 쫓아내고 왕이 된 거랑 또 똑같은데 이거? 오호, 이 자식이 이거 임금님을 능멸하려고 이 글을 썼구만. 싹 잡아들여라! 근데 이미 김종직이 죽고 없었거든요. 뭐? 김종직이 죽었다고? 좋아. 그러면은 무덤을 파헤치고 시신의 목을 베도록 하라. 그리고 그들의 제자들을 싹 끌고 오너라. 이제 이렇게 명령을 내리죠. 그 와중에 이제 김종직의 제자들, 사림 세력이죠. 엄청나게 많이 죽게 됩니다. 피바람이 불어요. 네, 그게 바로 무오사화입니다. 지금 이렇게 룰루랄라, 에이, 이거 임금님 이거 보래요. 이렇게 했던 세력이 아마 훈구 세력, 기득권 세력이었겠죠. 물론 이제 연산군 개인적인 그런 좀 인격 장애도 있었을 테지만요. 근데 더 심했던 게 갑자사화예요. 그 이후에 일어났던 게 갑자사화인데 역시 연산군 때 있었던 일입니다. 연산군의 엄마가 폐비 윤씨예요. 앞에 폐비라고 붙여져 있잖아요. 폐비 쫓겨난 거예요. 쫓겨났을 뿐만 아니라 사약을 받고 죽어요. 그 사실을 이제 연산군이 알고 있었는데 옆에서 부추긴 거죠. 어떻게 부추겼냐면은, 아, 저 사림 세력들 있죠, 임금님. 쟤네들이 그때 당시에 임금님 어머니 죽는데 협조했던 세력들이에요. 저 가만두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뭐 이렇게 이제 부추깁니다. 그래서 너희가 어떻게 우리 어머니에게 이럴 수 있단 말이죠. 엉엉엉 하면서 싹 밀어버리죠. 근데 이제 속마음은 달랐을 거예요. 이번 기회에 싹 이게 쓸어버리자. 아이, 이제 맨날 이렇게 비판하고 잔소리하는 이 사림 세력들 꼴도 보기 싫은데 이번 기회에 싹 쓸어버릴 거야. 이제 이렇게 하면서 또 수많은 사림들이 화를 당했던 게 두 번째 사화인 갑자사화였습니다.
결국 쫓겨나죠. 연산군이 쫓겨나고 그 다음에 추대된 왕이 바로 중종입니다. 그때 일어났던 게 기묘사화인데요. 기묘사화의 중심에는 바로 앞으로 해도 조광조, 뒤로 해도 조광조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굉장히 화끈한 개혁을 주장을 했던 사람이에요. 관리를 과거제로 뽑기도 하지만 능력 있는 인재는 추천을 통해서도 뽑도록 합시다. 그게 바로 현량과라는 제도고요. 그 다음에 지방에서 지켜야 될 약속을 도입을 합시다. 이렇게 이제 했던 게 바로 향약입니다. 향약, 지방, 향촌의 약속 이렇게 보면 되겠죠. 뭐 학급 규칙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이 위훈 삭제가 문제가 됩니다. 위훈, 거짓된 또는 위조된 공훈을 삭제하자 이런 뜻이에요. 누구를 겨냥한 걸까요? 맞아요. 이 훈구 세력들을 겨냥을 한 겁니다. 야, 니네 국가 유공자 중에서는 그냥 어중이 떠중이 들어간 사람도 많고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국가의 녹을 먹고 있으니 다시 한번 싹 조사해가지고 정리를 하자. 이거가 바로 위훈 삭제입니다. 이게 이제 훈구 세력을 발끈하게 만들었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밤중에 궁궐에 이렇게 나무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몰래 꿀을 발라놔요. 근데 잎사귀에다가 꿀을, 그러니까 붓에다가 꿀을 발라가지고 글자를 써놓는데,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아침이 되면은 벌레들, 애벌레들 있죠. 그 애벌레들이 달달한 그 꿀이 발라진 곳, 즉 붓이 이렇게 간 곳, 지나간 곳, 즉 그 글자 모양대로 파먹을 거잖아요. 오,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희빈 홍씨가 말하죠. 애벌레가 해괴하게 나뭇잎을 파먹었사옵니다. 이게 어찌된 일인가요? 이렇게 하니까 중종이 주, 조, 위, 왕? 가만, 주자와 초자를 합치면 조가 되지 않는가? 조씨가 왕이 된다는 뜻인데 그럼 조광조가 스스로 왕이 되려 한단 말이더냐? 이렇게 하면서 끌고 오너라! 그래서 조광조를 비롯한 또 사림들이 엄청난 타격을 받게 됐던 게 기묘사화입니다. 네 번째는 이제 사림들 세력끼리 이제 외척 세력 간의 다툼에 이제 등 터진 거죠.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고. 뭐 요거는 그냥 뭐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여러분들은 네 번 사화가 일어났고 그 중에서 기묘사화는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고 그 와중에 사림들이 타격을 받았다. 뭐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그 예전에 선생님이 좋아했던 게임 중에 스타크래프트가 있어요. 스타크래프트. 이 command center가 있죠. 거기서 계속 이렇게 병력을 뽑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사림 세력들도 꺾이지 않아요. 왜 꺾이지 않을 수 있었냐면은 지방에서 자신들의 지지 세력들을 끊임없이 생산할 수 있었거든요. 그 대표적인 게 서원입니다. 서원. 서원은 학교예요. 요새로 치면은 지방에 있는 유명한 전국 단위 자사고 뭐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면 돼요.
사립학교고 여기서 이제 유학자들의 제사도 지내지만 교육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승과 제자가 생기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향약, 아까도 얘기했었죠. 지방 농민들을 상대로 지켜야 될 약속을 이들이 정하는 거예요. 사림들. 그러면서 이제 농촌 사회를 지배를 할 수 있게 되니까 지지 세력이 탄탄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에 선조 때가 되면은 훈구 세력을 몰아내고 권력을 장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자기들끼리 당을 결성해가지고 이제 정치를 해 나가게 되는데 그러한 형태의 정치를 붕당 정치라고 부릅니다. 어떻게 갈라졌게요? 네, 동인과 서인 이렇게 갈라지게 됩니다. 동서남북 하듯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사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지배층이 바뀌게 되죠. 조선 건국에 협조하지 않았던 온건파 사대부의 제자들, 사림들이 결국에 조선 중기 때는 권력을 잡게 되는 조금 아이러니한 그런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안녕.